그 시간 선우가 학교에서 돌아왔다.
다녀왔습니다. 아무도 없나? 역시 아무도 없구만.
맞아주는 이 없어도 늘 씩씩한 선우. 가방을 던져놓고 신나게 집을 나선다.
선우 지금 어디 가요?
저요? 저희 하담이 그 동생 저희 집에 가가지고 이제 동생들이랑 같이 밖에서 놀라고요.
하담이 누구예요, 하담이가?
하담이요? 어, 저희 할머니의 아들. 그래서 그 아들의 아들. <laughs> 그리고 저의 삼촌의 아들이에요.
음,
가까이 살아가지고 자주 이렇게 같이 노는데 놀 때마다 아주 재밌어요.
집에 갔다.
하담아! 다혜야, 하담이 오빠 어디 있어?
하다 아빠 여기 있는데.
같이 밖에서 놀래?
기다렸다는 듯 냉큼 나오는 사촌동생 하담이. 이번엔 또 어디로 가는 걸까?
에, 마음에. 마음아!
엄마, 우리 우리 같이 놀래?
안녕하세요. 안녕.
함께 놀 친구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법이다. 동네 아이들 사이에선 육 학년 형님인 선우가 대장이다. 노인들만 남은 여느 시골과 달리 이 마을에선 늘 아이들 소리가 차고 넘친다. 동생들을 이끌고 간 곳은 큰엄마네 집.
아, 얘도 여기 있네.
이거 한번 따보자.
내가 한번 따볼게. 나도 따볼래. 먹어볼까?
오, 따봤어!
그냥 먹어볼래.
맛있어?
응.
이거 안에 씨 있을걸?
먹어볼게.
씨는 뱉어야 돼.
응.
아이들을 보고 그릇을 챙겨 나온 큰엄마는
이거 이거 벗기자, 선우야. 포장 쪄. 칼, 칼.
실컷 따라고 가림막까지 벗겨준다.
따자. 이제 본격적으로.
괜찮. 진짜 많이 땄어.
진짜?
음.
우와.
아이들에겐 마당의 앵두나무조차도 다 놀잇감이다.
나 어, 독침 쏠 것 같아.
이 동네 애들이 엄청 많아요.
어차피 써도 돼.
젊은 사람들이
왜?
어차피 하나도 안 아파.
많이 들어왔어요.
여기 또 또이다.
우와, 많다.
기,
애들 많으면 좋아요?
자.
좋죠, 시골에.
근데 다이 같은 어린 괜찮아요.
됐어? 이 정도 생각.
아이들이 있어 마을에 활기가 넘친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십니까?
안녕히
그거 밟지 말고 가. 어, 어, 가.
오, 일로, 일로, 어, 밟지 말고.
아, 그거 안 돼, 그거 안 돼, 그거 안 돼.
제철을 맞은 앵두가 새콤달콤 딱 먹기 좋게 익었다.
이 정도는
오, 자, 아, 골라서 먹어. 먹고 싶은 거.
음.
나도.
뛰어다니고 자전거 타고 킥보드 타고 이게 하다 보, 이게 찾다 보면은 이게 생각보다 시골이어도 놀 데가 많아요. 저기 가면은 바닷가랑 갯벌이랑 저기 가면은 염소 그거 하는 곳도 있지. 그래서 가다 보면 시간 금방 가고 재밌어요.
어릴 때는 시간이 왜 그리 빨리 가는지. 어울려 놀다 보면 하루가 금방이다. 어린 동생들까지 살뜰하게 챙겨 집으로 돌아간다. 그런데 도착한 곳은 다시 창한 씨네 집.
안녕하세요.
형아,
예나 너 진짜 오랜만에 본다.
여기는 이제 가족들이 놀 때도 많이 오고 저희끼리 이제 밖에서 놀면은 이제 그, 그 잘 챙겨주고 먹을 거랑 많이 줘요. 그래서 여기 오면 진짜 좋아요.
좋네.
어, 우리 엄마한테 말하고 해.
마을 초입에 있는 창한 씨네 집은 거의 마을 놀이방이다.
가서 자기들끼리 놀고 또 이제 뭐 선우나 같은 경우는 좀 봐주라고 부탁하면은 잘 봐주고, 저희 어디 잠깐 나갔다 올 때 선우가 다 봐줘요. <laughs> 애들을 보면은 같이 자기들끼리 여기 바닷가 가까우니까 바닷가도 가고 이렇게 막 논에서도 <laughs> 뛰어다니고 그런 모습 보면은 예, 옛날 생각도 나고 예, 좋았던 그런 제가 가지고 있었던 그런 기억들을 예, 친구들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서 예, 새롭게 그런 추억을 갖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